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수수TV의 누구예요?
지세요.
지금 뭐 하고 있어요?
자요.
자려고 누워있죠?
네.
근데 왜 안 자요? 눈이 말똥말똥 벙글벙글
웃겨. <laughs>
눈에서 그냥 빛이 짠짠 짠짠짠짠짠 나네요. 잘 때는 코하고 뭐가 뭐라고 코하고 자야죠, 그죠?
뭐라고요? 네!
네, 일찍 자고 늦게 일어나야 돼요.
뭐요?
그래야 돼요. 코는 왜 우베요?
<laughs>
콧구멍 넓어져요. 에이, 코 하지 마요. 얼굴 보여줘야죠. 수수TV 주인공이 나와야죠. 그죠? 이모한테 한마디 해요. 큰이모한테.
네.
큰이모 저녁 먹었어요? 해봐요.
그놈을 정원 먹었잖아.
뭐 먹었어요? 내일부터 노가다 뛴다면서요? 한번 해봐요. 내일부터 노가다 나간다면서요?
내 보자 녹아들잖아요.
뭐라 그러는 거예요? 발음 좀 똑바로 해요. 노가다 가 다.
노, 가, 다.
내일부터 노가다 나간다면서요? 얘기해봐.
누가 여기서 나가지만요.
작은 이모, 작은 이모한테도, 멍멍 이모한테도 한번 해봐요. 멍멍 이모 일 끝났어요?
멍멍이 뭐 읽어놨어요?
네, 돈 많이 벌어오세요.
정말 보여가세요.
네, 많이 힘들죠?
많이 힘들죠?
네, 조금만 참으세요. 지수가 돈 많이 벌어서 이모 좋은 구경 시켜줄게요. 해봐.
네, 저 그거 해줄게요.
네. 언제 돈 벌어요? 지수는?
어째서 보여요?
지수는 언제 돈 벌어요?
지금 어째서 보여요?
따라하지 말고만 대답하라고. <laughs> 지수는 언제 돈 벌 거예요?
응, 이따가요.
벌 때 되면 벌어요 해.
이따가 벌을 거예요?
네.
헉, 얼마큼 벌을 거예요?
많이.
네, 아이고 많이 벌어요. 알았죠?
네.
네, 우리 지수는 콧구멍 돈이에요?
콧구멍.
아유, 안 되겠어요.
<laughs>
오늘은 지수TV 끝내야 되겠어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 이모 안녕.
안 돼!
따라해요. 이모 안녕.
이모 안녕.
이모부 안녕.
이모 안녕.
할아버지 안녕.
대모 아빠 안녕.
<laughs> 대머리 아빠 안녕. 엄마는요? 방구 엄마 안녕. 안녕.
안녕.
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.